60년 동안 훌륭한 졸업생을 배출해온 명문사립초등학교 상명초등학교의 역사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나라의 산업화가 시작되던 1964년 용산구 한강로에서 상명국민학교가 개교합니다. 이때 학교에는 송중매난 총 24개의 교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흘러 상명국민학교 개교 후 3년 만에 제1회 졸업식을 하게 됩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졸업을 축하해 주었지요. 1994년 상명국민학교는 용산구에서 노원구로 이전하며 지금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2007년 우리 학교의 자랑인 영어 특성화 교육이 도입됩니다. 이때부터 상명초등학교가 영어 특성화 사립학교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2011년 도서관 개관, 다목적실 증축, 2017년에는 돌봄교실, 스마트교실 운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납니다. 전국 학교가 패닉에 빠지고 공립초등학교는 마땅한 대책 없이 아이들을 방치하였습니다. 하지만 상명초등학교는 전교생에게 태블릿을 지급한 후 줌으로 제대로 된 수업을 하였습니다. 또 태블릿을 활용하여 마인, 수플러, 깨봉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학생들, 학부모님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명예로 사립초 상명초등학교 이상 상명초등학교의 역사 속이었습니다.